짜잔. 네, 이제 좀 걸을까요?
와,
지금 잠시 졸다 온 재원님과 함께. <laughs> 네, 오늘 우리가 롱폼 영상으로 오랜만에 찾아오게 된 이유는 왜죠?
바로 백 일 챌린지!
백 일 챌린지라 함은 저희 천신무예 예술단이 이제 체력 테스트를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중앙팀이 에? 또, 에? 또 만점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중앙팀끼리 이제 앞으로 체력 단련을 매일매일 하게 되었는데, 아, 이거를 뭔가 성장 과정을 남겨보고 싶어서 이렇게 롱폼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와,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딱 이제 백 일 동안 각자의 이제 부족한 부분들을 이렇게 단련을 할 예정인데요. 그래서 앞으로 롱폼 영상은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들의 일주일간의 변화를 또 올릴 거고요. 그 다음에 중간중간 재밌는 영상들, 그런 영상들도 쇼츠로 찾아뵐 예정입니다. 그리고 인스타는?
매일매일.
네, 맞습니다. <laughs> 인스타에서 매일매일 저희가 꾸준히 하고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저희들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앞으로 올리려고 합니다. 기대되시지요?
네.
네, 그럼 여러분 저희 이제 바로 체력 단련 하러 가볼 거거든요. 이따 봬요. 안녕!
인스타는 이쪽으로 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여기. 안녕.